할렐루야. 메릴랜드 선교교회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장소와 시간을 초월해서 영과 진리로 드려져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디에 있든지 늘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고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찬송 위에 계신 나의 친구 찬송가 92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내 맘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 되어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그날이 와 황금길에 그의 영광 바라보며 그의 팔로 날 안을 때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험 속에서 저희들이 늘 함께 하시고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사랑을 드립니다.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들이 알게 하여 주시고 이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전개될지 늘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주님을 믿지 못하는 죄를 짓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전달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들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 주님, 우리가 흩어져 있지만 그러나 마음은 하나인 줄 믿습니다. 각 가정에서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오직 하나님의 사랑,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 그리고 버림받고 상처받고 소외된 주님의 백성들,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쉬는 죄, 사랑하기를 거부한 죄를 회개합니다. 더욱더 주님의 사랑으로 이 세계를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로, 구원의 나라로 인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저희 교회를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제가 예배 인도를 지금 한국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 날 출국을 해서 목요일 날 무사히 한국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주일날까지 왔네요. 저희 코로나19 테스트를 받았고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14일 격리는 계속됩니다. 그래서 9월 24일까지 그냥 집안에만 있어야 합니다. 저희가 언제 돌아갈지 아직 미정이지만 저희들의 구체적인 일정은 일단 14일 격리가 끝난 다음에 좀 더 명확해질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성도 여러분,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한마음이죠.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사람들을 섬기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헌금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 이 예물을 주께 드리나이다.
헌금을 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비대면 예배로 오프라인으로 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영과 진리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정성이 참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으로, 물질로, 마음으로 한결같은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44장 1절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4장 1절로 17절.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귀에 넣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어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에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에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단코 아니하나이다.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요셉의 시험. 요셉의 형제들에 대한 마지막 시험입니다. 형제들이 마침내 베냐민을 요셉에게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형제들을 가나안으로 되돌려 보내는 절차를 시행하죠. 하지만 요셉이 얼마 후에 자기 종을 보내서 형제들을 따라잡고 은잔이 없어진 것에 대해서 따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베냐민의 자루에서 그 은잔이 발견되었죠. 그러자 형제들이 방성대곡을 하면서 다시 요셉의 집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아마 가나안을 향한 요셉의 형제들의 그 2차 귀향은 볼모로 사로잡힌 시므온도 되찾았고, 그래서 아마 가나안을 향한 요셉의 형제들의 2차 귀향은 볼모로 사로잡힌 시므온으로 인한 암울한 상태의 1차 귀향과는 달리 모든 형제들이 함께 돌아간다는 사실로 인하여서 대단한 즐거움에 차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 기쁨이 커다란 절망 가운데 묻혀버리고 말았죠. 요셉은 지금까지 형제들과 두어 차례 만남을 가졌지만 진정한 만남의 기쁨을 나누지는 못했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요셉이 그러한 연극도 아니지만 요셉은 그 같은 장애를 깨뜨리고 이제 자신의 정체를 비로소 밝히려고 하는데 그 직전에 마지막으로 형제간의 우애에 대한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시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이 은잔 시험을 통해서 베냐민에 대한 형제들의 우애를 확인합니다. 이때 유다가 나서서 자기를 희생하면서까지 베냐민을 보호해서 그 아버지 야곱에게 행한 약속을 지키려고 하죠. 그래서 이 유다의 희생 정신이 요셉을 감동시킵니다. 이로써 요셉과 형제들 간에 가로막혀 있던 갈등과 긴장과 증오와 불신의 벽이 무너지고 위대한 화합과 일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는 요셉과 형제들 사이에서 일어난 이와 같은 만남을 통해서 오늘날 각종 다툼으로 갈갈이 찢겨져 있는 모든 인간관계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 될 수 있는가 하는 그 근본 정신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요셉과 그의 11형제들이 보여준 사랑과 용서, 희생과 양보 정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많은 열매를 맺게 하는 밀알 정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닥쳐오는 불행에 대해서 마땅한 대응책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상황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을 저주하게 됩니다. 실제로 자신의 결백과는 달리 꼼짝없이 누명을 쓰게 된다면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자신의 운명이라고 체념할까요? 아니면 잘못됐다고 불의에 맞서서 싸워야 할까요?
오늘날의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수많이 일어나는 문제가 바로 이런 문제가 아닐까요? 성경은 이 문제를 안고 살아간 전형적인 인물로 욥을 내세웁니다. 그는 그 모든 종류의 고통을 다 당했지만 결코 인생을 포기하지 않았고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느님을 찬양하고 인간의 철학적인 운명을 극복함으로써 신앙의 궁극적 승리를 보여준 산 증인이 되었습니다. 한편 요셉이 형제들을 이토록 난관에 빠뜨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결코 자신이 당한 과거의 치욕을 갚으려는 철저한 보복 심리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애굽에 보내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고요. 자신이 이 목적을 수행하기 위해서 당장 형제들을 만나고 싶은 그 충동마저 억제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험은 자신을 팔아넘긴 형제들이 베냐민을 버리고 돌아갈 것인지 아니면 진심으로 베냐민과 생사를 같이 할 정도로 과거를 뉘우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요셉이 내린 시험은 예수님의 사역을 연상하게 합니다. 즉, 예수님은 당신을 통해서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모든 인간적인 욕구를 억제해야 했잖아요. 그리고 때가 이를 때까지 당신의 메시아의 정체가 밝혀지기를 그토록 거부하셨던 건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시험에 빠져서 곤경에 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로 뭉친 요셉 형제들의 신앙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자신의 욕구를 눈물로 억제한 요셉의 신앙이 합해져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구속사에 등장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신약의 성도들은 누구인가요? 이러한 구속사의 흐름에 따라서 새롭게 등장한 제2의 영적 이스라엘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인간적인 욕구를 억제하셨다는 것을 기억해 보면 성도들도 현재 자신에게 닥친 상황을 신앙으로 이겨내야 하는 그런 사명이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요셉의 형제들의 모습을 보면서 상상하면서 무엇을 느끼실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셉의 이야기 중에서 이 형제들과의 만남 장면이 정말 최고로 감동적입니다. 이 부분을 읽을 때마다 저는 항상 눈물이 납니다. 창세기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인간이요, 죄를 안 짓고 살 수는 없어요. 인간은 원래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아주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모르고 살아요. 아주 불행한 거예요. 죄를 모르면 회개할 기회조차 없잖아요. 하지만 죄를 깨달으면 회개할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짓지만 그리스도인이 가장 탁월한 것은 죄를 깨닫고 죄를 회개한다는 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요셉의 형제들은 회개를 하고 있는데 정직한 회개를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교훈 중에 가장 특별한 것은 정직한 회개에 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회개는 정직이 따라야지 정직하지 않은 회개는 회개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죄를 깨닫게 해주시는 게 은혜잖아요. 죄를 깨달으시면 곧바로 회개를 하셔야 되고요. 정직한 회개를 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할 때는 변명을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인정하시고 그렇게 회개를 하셔야 되는데요. 창세기 44장 16절 말씀 주목할 만합니다. 유다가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죄악을 적발했다. 그렇게 말이죠. 요셉이 지금 누명을 씌운 건데 유다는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를 드러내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얼마나 믿음의 고백입니까? 과거에 그 사랑하는 동생 요셉을 팔아먹은 것에 대한 그 죄를 깨닫고 그 죄에 대한 회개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유다는 말했습니다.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이런 엄청난 고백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약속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입술이 고백만 있고 죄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그것도 정직한 회개가 아닙니다. 그것은 위선이라는 또 다른 죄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한 책임을 질 때 비로소 죄의 무서움을 알게 되고 아울러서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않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죄에 대해서 책임을 지셔야죠. 그리고 죄의 대가를 치르셔야 돼요. 용서는 받지만 죄의 대가는 치른다 하는 것이죠. 오늘 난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책임을 피하려고 하지는 않는가? 오늘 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입으로만 그럴듯하게 회개하고 책임을 아주 기술적으로 미루고 있지는 않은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큰 일을 하려고 달려들기 전에 먼저 내가 저지른 죄에 대해서 성실한 책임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진정으로 마음에 놀라운 평강이 찾아올 것입니다. 정직한 회개를 감당하시는, 그래서 참 평강을 소유하시는 메릴랜드 선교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불가피하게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명할 생각을 버리고 나의 죄를 그대로 인정하게 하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인정하며 내가 저지른 죄악에 대해서 고통스럽지만 성실하게 책임을 지게 하소서. 정직하게 죄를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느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정직한 회개를 통하여서 하느님의 놀라운 사랑을 힘입어서 자신을 팔아넘긴 형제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가족을 모두 하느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이끌 수 있었던 참 하느님의 종 요셉의 순종하는 삶처럼 우리도 나와 내 가정을 구원하고 하느님의 나라를 이루겠다고 새롭게 결단하는 모든 메릴랜드 선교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